HP Envy Photo 칠천이백 및 칠천구백 복합기 프린터 시리즈의 용지 부족, 오류 메시지 해결. 프린터가 입력 용지함 또는 문서 공급기에서 용지를 들어 올리지 못하고 용지 넣기 오류 메시지가 표시되는 경우 이 비디오의 단계를 따라 잠재적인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 비디오의 각 단계가 끝날 때마다 다시 인쇄해봅니다. 여전히 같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다음 단계를 진행합니다. 일 단계, 용지를 확인합니다. 구겨지거나 찢어진 용지를 사용하면 용지 공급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프린터 사양에 맞는 깨끗하고 품질이 좋은 새 용지를 사용하십시오. 입력 용지함이 있는 프린터의 경우 기본 용지함을 열고 용지 너비 조정대를 바깥쪽으로 밀어냅니다. 기본 용지함에서 용지 더미를 꺼내고 용지 더미에서 접혔거나 구겨졌거나 찢어진 용지가 있으면 제거합니다. 기본 용지함 안쪽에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하고 제거합니다. 아주 작은 종이 조각이라도 용지 공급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양손을 사용하여 용지 더미를 잡고 평평한 면 위에서 용지 가장자리를 톡톡 쳐 용지 더미 전체가 모든 면에서 고르게 펴지도록 합니다. 용지 더미를 기본 용지함에 넣고 용지의 가장자리에 닿을 때까지 용지 너비 조정대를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그런 다음 기본 용지함을 닫습니다. 용지 공급기가 있는 프린터의 경우 용지 조정대를 바깥쪽으로 밀어낸 다음 용지 공급기에서 용지를 제거합니다. 용지 더미에 접혔거나 구겨졌거나 찢어진 용지가 있으면 제거합니다. 양손을 사용하여 용지 더미를 잡고 평평한 면 위에서 용지 가장자리를 톡톡 쳐 용지 더미 전체가 모든 면에서 고르게 펴지도록 합니다. 용지 더미를 문서 공급기에 다시 넣고 용지 조정대를 용지 가장자리에 닿을 때까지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이 단계, 용지 공급 롤러를 청소합니다. 용지 공급 롤러의 먼지, 용지 섬유, 기타 이물질이 쌓여 용지 걸림 및 공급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롤러를 청소하면 용지 걸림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항목을 준비합니다. 보풀 없는 천, 증류수 또는 정수한 물. 프린터의 전원을 끄고 전원 코드를 분리합니다. 연결된 다른 케이블이 있으면 분리합니다. 천에 물을 살짝 적신 후 천에서 여분의 물이 있으면 짜냅니다. 기본 용지함을 당겨서 뺍니다. 그런 다음 프린터를 전면에서 약 육십 도 각도로 부드럽게 기울여 프린터 받침대를 확인합니다. 롤러에 천을 댄 다음 손가락을 사용하여 천을 롤러에서 멀리 회전시킵니다. 적당한 압력을 가하여 먼지나 오염물을 제거합니다. 롤러가 마르도록 십 분 정도 기다립니다. 프린터의 전원 코드를 다시 연결합니다. 프린터를 켭니다.
삼 단계 프린터를 재설정합니다. 프린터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전원 코드를 분리합니다. 전원에서 전원 코드를 분리합니다. 육십 초 동안 기다립니다. 전원 코드를 전원에 다시 연결합니다. 벽면 콘센트에 직접 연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프린터에 전원 코드를 다시 연결합니다. 프린터를 켜서 재설정을 완료합니다.